갔다 올게요.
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laughs> 우와. 아, 너무 좋다. 아우, 너무, 너무 자전거 갖고 오길 잘했다. 신의 한 수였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저만 느끼는 연천 라이프였던 것 같아갖고, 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오호호. 대박. 안녕하세요. 혹시 채소류 있나요? 양파 좀 사야 되는데. 그냥. 아, 옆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이 안 계셔서 제가 드려도 될까요?
아, 아, 정말요?
출근 안 하셔가지고.
어. 아, 여기 고추장, 된장도 파는 거예요?
어, 다 재래식 고추장이에요.
어, 어, 잘 됐다. 저 양파랑 고추장만 필요하거든요? 어, 양파, 예. 양파랑 고추장 제일 작은 거. 음. 와, 냄새가 진짜 완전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확실히 약간 시골이라서 시스템이 독특하네요. 약간 결제 품앗이 하는 느낌.
네, 사장님 안 계실 때는 아르바이트로.
네, 아. 연천에서 혹시 저희가 어제 호로고루 가고 재인폭포 가고 그다음에 저거 그 카약 탔거든요.
어, 좋은 데만 가셨네요. 어, 재밌으셨겠어요.
예, 오늘 또 그거 외에 또 좀 약간 즐길 거리 연천 오면 이거는 꼭 해야 된다 약간 또 그런 게 있나요?
아무 데서나 다 낚시하셔도 돼요.
아무 데서나요?
네.
어, 아,
여기 임진강이잖아요. 낚시 지금 쏘가리가 엄청 잡히는 시기라서
쏘가리가요? 아, 많이 잡으면,
어, 이만한 것도 잡으실
아, 진짜요? 오, 낚시, 쏘가리 낚시.
쏘가리 낚시.
어, 쏘가리 낚시 재밌겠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